예를 한번 봅시다. 프랑스는 승용차로 두 시간 반 거리에 있는 비행장을 없애려고 합니다. 지금 없애고 있습니다. 근데 우리는 왜 그렇게 조그만 나라에서 비행장이 많아야 됩니까? 비행기 타려고 승용차 타고 또 가서 승용차 타고 서울에 한 시간 동안, 한 시간 만에 오면 뭐합니까? 다음 세대의 생명을, 생명이 위협받는데. 그리고 그 공항이 또 해변에 있잖아요. 우리 지구 온난화고 해수면 상승도 되는 거 잘 알잖아요. 해수면 상승 속도가 생각보다 점점 빠르다는 것도 알잖아요. 이대로 갔다가는 삼십억 명이 사망할 수 있다는 얘기 농담 삼아 하는 거 아니라는 것도 알잖아요. 삼십 명이면 우리나라에서 천몇 명쯤 죽는다면 이건 우리가 가만히 있을 수 있겠어요? 거기에 내 아이도 예외일 수 없다는 것을 몸손, 몸으로 느낀다면 어떤 정책 판단이 필요할 게, 필요하겠습니까? 코로나십구보다 더 끔찍한 일이 눈앞에 다가오고 있는데 비행장을 만들겠다니요. 거기 올해 작년 십이월 이십구일 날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잘 아시죠? 인류, 인류세라고 하는 거는 지금부터 끔찍하게 대처하지 않으면은 위기가 바로 온다는 거를 경고하는 겁니다. 그 경고는 작년 십이월 이십구일 날 비행기 사고로 났어요. 그 원인은 아시죠? 무안은 바닷가고 갯벌이고 무슨 많은 생물들이 사는 곳이고 거기에 억지로 공항을 만들었다가 비해, 그 조류 충돌로 비행기가 불시착하다가 이백 명 가까운 생명이 쓰러졌습니다. 하지만 그 옆에 새만금 공항이라니요. 여러분들 보셨을지 몰라도 여기 계신 분, 계신 분들 잘 들어보십시오. 거기가 조류 충돌 가능성이 육백 배가 더 넘습니다. 육백 배. 그러면 모르긴 해도 새만금에 내리는 민항기의 상당 부분은 무서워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. 거기는 민항기가 안 뜨고 미군 항공기가 뜰 건가요? 그래서 중국을 향해서 군산공항 옆에 있는 군수기지에서 폭격할 수 있는 무기를 싣고 떠날 건가요? 그 중국은 가만히 있을까요?